자, 지금 보는 모델은 미 구 에스이라는 모델입니다. 어떻게 하는 건지를 모르겠습니다. 핸드폰은 다 비슷비슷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, 지금 한국에서 가장 핫한 핸드폰이 무엇이냐, 중국 핸드폰 중에서 바로 이 녀석들입니다. 레드미 케이 이십. 빨간색과 검정색이 있죠. 괜찮지 않습니까? 여기서 만약에 내가 카메라를 찍겠다고 딱 했어. 이렇게 나오잖아요. 그죠? 얘도 광각이 있습니다. 아니, 우리나라는 왜 이렇게 광각을 안 넣어주는 거야? 응? 이렇게 좋은데 광각이 되면 넓은 화면을 찍을 수가 있는데. 자, 이 상태에서 사천팔백만 화소로도 사진을 찍을 수가 있어서 굉장히 잘 나오고요. 자, 여기서 내가 만약에 셀카를 찍겠다. 보십시오. 이 위에를 보십시오. 핸드폰 위에 징 하고 나옵니다. 징, 요런 식으로 바로 셀카가 가능해집니다. 요렇게요. 음? 이렇게 셀카가 되는 거예요. 다시 반대로 요렇게 없어졌죠? 뿅 하고 나왔죠. 어, 케이 이십도 뭐 우리가 쓰기엔 충분해. 보면 사천팔백만 화소에 육 점 사 인치, 육 점 삼구 인치니까 사 인치는 다름없겠죠? 지문인식 다 되고, 뭐 가성비로 봤을 때는 지금 천구백구십구 위안이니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여기서 만약에 돈을 조금 더 해서 케이 이십 프로로 간다. 이건 블루죠 지금? 케이 이십 프로는 뭐가 다르냐? 액정 사이즈 똑같고, 아, 다른 게 하나 있네. <clears throat> 케이 이십 프로 굳이 안 써도 되겠네. 케이 이십 써도 되겠네. 왜냐면 이 안에 들어가는 씨피유만 약간 차이가 있지 사용하는 거는 다 똑같습니다. 케이 이십이나 케이 이십 프로나 똑같으니까 여러분들 마음에 드시는 거 사시면 돼요. 풀 액정이잖아요. 풀 스크린이잖아요. 여기서 이제 사진을 찍으면, 셀카를 찍으면 요렇게 되는 겁니다. 풀 스크린의 매력이라고 볼 수 있죠. 블루 색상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어, 나 괜히, 괜히 케이 이십 프로 살 뻔했네. 케이 이십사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 다 하실 수 있습니다.
요렇게 쓰고 요렇게 쓰고 사이즈 케이이십이랑 케이이십 프로랑 똑같다라는 거, 네, 무게감도 뭐 거의 같다라는 거. 다른 거는 이렇게 스펙, 여기 보면 뭐 육 기가냐 팔 기가냐 차이인데 별 차이 없다라는 거 보시면 될 것 같아요.